묘지의 재앙, Exhuma, 인간 내면의 어둠을 파헤친 공포와 구원의 여정. 개요. 묘지의 재앙, 영어 제목, Exhuma, 은 2025년에 개봉한 한국의 공포 액션 미스터리 영화로 국내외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며 흥행과 비평 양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 최민식, 유해진, 김고은, 이도현 등 대한민국 최고 배우들이 출연해 현실과 초자연의 경계를 넘나드는 어두운 이야기를 펼친다. 이 영화는 단순한 공포를 넘어 인간 내면의 심리와 도덕적 갈등을 탐구하며 깊은 감동과 긴장감을 동시에 전달한다. 현대적인 도시를 배경으로 빛나는 빌딩과 화려한 불빛 뒤에는 감춰진 어둠이 존재한다. 이곳은 아직 밝혀지지 않은 비밀과 공포가 묻혀있는 묘지와 같은 공간이다. 최민식이 연기하는 베테랑 형사는 초자연적 현상과 관련된 사건들을 해결하는 인물이다. 연속된 의문의 실종 사건이 발생하자 그는 팀과 함께 이 도시 깊숙한 곳에 숨겨진 공포의 비밀을 파헤치기 시작한다. 그 과정에서 과거의 어둠과 마주하고 그 속에 깃든 진실과 악령과 싸워야 한다. 유해진, 김고은, 이도현이 맡은 조연들도 각자의 사연과 내면의 상처를 지닌 채 이야기의 깊이를 더하며 진실과 환상 사이에서 갈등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탄탄한 각본과 반전. 묘지의 재앙은 단순한 공포물이 아니라 촘촘하게 짜여진 시나리오가 돋보인다. 예측 불가능한 반전들이 연이어 펼쳐지며 관객의 긴장감을 끝까지 유지한다. 각 장면은 등장인물들의 심리 상태를 반영하여 공포뿐 아니라 인간의 내면 깊은 곳까지 탐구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뛰어난 연기력. 최민식과 유해진 같은 베테랑 배우들과 김고은, 이도현 등 젊은 배우들의 연기 조화가 빛난다. 최민식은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는 깊이 있는 연기로 주인공의 복잡한 감정을 생생하게 전달한다. 배우들의 호흡이 완벽해 극의 몰입도를 높이고 긴장과 감동을 균형 있게 표현한다. 영상미와 사운드 디자인. 기존 공포 영화와 차별화되는 뛰어난 영상미는 어둡고 음산한 분위기 속에서도 세련된 미학을 보여준다. 조명과 카메라 앵글, 화면 구성 모두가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데 최적화되어 있다. 음향 효과와 음악도 섬세하게 편집되어 작은 소리 하나하나가 공포를 증폭시키며 관객을 몰입하게 만든다. 주제 및 메시지 분석. 이 영화는 단순한 공포를 넘어 삶과 죽음, 진실과 거짓, 죄와 용서 사이의 경계에 대해 질문을 던진다. 묘지는 죽은 자의 무덤뿐 아니라 숨겨진 비밀과 상처, 감춰진 죄책감을 상징한다. 진실을 파헤치는 과정은 초자연적 현상의 해명이자 인간 자신과 내면의 어둠에 맞서는 용기와 구원의 여정이다. 이 작품은 고통스러워도 자신의 과거와 상처를 직시해야만 진정한 치유와 성장이 가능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흥행 성적 및 관객 반응. 개봉 직후 묘지의 재앙은 2025년 국내 최고 흥행작이 되었고 전 세계적으로 9,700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기록했다. 베트남에서도 수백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큰 인기를 누렸다. 비평가들 역시 뛰어난 각본과 연기, 영상미를 극찬했으며 백상예술대상에서 김고은의 여우주연상, 감독상, 신인상 등 3개 부문을 수상했다. 관객들은 공포 요소뿐 아니라 영화가 던지는 심리적, 철학적 메시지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평가했다. 같은 장르 영화와의 비교. 묘지의 재앙은 부산행, 곡성 같은 기존 한국 공포 영화와 비교해 더욱 심리적이고 미스터리한 요소에 집중한다. 단순한 액션이나 서스펜스를 넘어서 인간 본성과 내면의 갈등을 깊이 파고드는 점에서 차별화된다. 이 영화는 공포, 액션, 미스터리를 유기적으로 결합해 장르의 경계를 확장하며 폭넓은 관객층을 사로잡았다. 사회문화적 의미. 묘지의 재앙은 현대사회의 어두운 면모인 부조리, 정신적 압박, 감춰진 상처를 반영한다. 또한 용기 있게 자신의 과거와 아픔을 마주하는 과정을 통해 관객들에게 치유와 성장의 메시지를 전한다. 이 작품은 한국 영화계의 예술적 역량과 창의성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세계 공포 영화 시장에서 한국의 위상을 높였다. 결론. 묘지의 재앙, Exhuma, 은 공포와 인간 심리의 복잡함을 조화롭게 녹여낸 걸작이다. 강렬한 긴장감과 깊은 메시지, 뛰어난 연기와 영상미가 어우러져 단순한 오락을 넘어선 예술 작품으로 자리매김했다. 공포 영화를 좋아하는 관객뿐 아니라 심리 드라마와 미스터리를 즐기는 이들에게도 강력히 추천할 만한 작품이다. 이 영화는 우리에게 때로는 고통스럽더라도 내면의 어둠을 마주해야 비로소 진정한 치유가 가능하다는 진실을 묘지의 재앙, Exhuma, 줄거리 요약.
영화 일깨워준다.
이 영화의 배경은 현대적인 도시로 화려한 고층 건물과 밝은 조명 뒤에는 숨겨진 어두운 비밀과 음산한 분위기가 자리 잡고 있다. 도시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연속적인 실종 사건들이 발생하며 경찰과 시민들 모두 불안과 공포에 휩싸이게 된다. 주인공은 베테랑 형사로 초자연적 현상과 관련된 사건들을 전문적으로 조사해온 인물이다. 사건이 점점 심각해지자 그는 팀을 꾸려 이 의문의 실종 사건들을 파헤치기 시작한다. 조사 과정에서 그들은 도시 깊숙한 곳에 버려진 폐묘지에 다다르게 되고 그곳은 오랫동안 사람들 사이에서 저주받은 장소로 알려져 있다. 형사와 팀원들은 그곳에서 기이한 초자연 현상과 원한 맺힌 영혼들, 그리고 어둠의 세력과 마주하게 된다. 조사와 대면이 이어질수록 각 팀원은 자신이 간직한 내면의 상처와 두려움을 직면하게 된다.
개인적인 트라우마와 과거의 아픔이 드러나면서 그들은 외부의 악령뿐만 아니라 자신 내면의 어둠과도 싸워야 하는 상황에 처한다. 특히 주인공 형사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과 주변 동료, 심지어 자신이 믿었던 것들까지도 의심하게 되며 점차 사건의 배후에 숨겨진 복잡한 음모와 고대의 사악한 힘이 도시를 조종하고 있음을 알게 된다. 이 영화는 단순한 공포영화가 아니라 이성과 감정, 진실과 환상 사이에서 갈등하는 인간 내면의 심리를 깊이 있게 다룬다. 죽음과 재생, 부서짐과 치유를 상징하는 이미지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으며 예술적인 상징성을 자아낸다. 묘지의 재앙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인간의 두려움과 용기, 그리고 어둠 속에서 빛을 찾는 여정을 그려낸 작품이다. 영화의 결말은 명확한 해답을 주지 않고 관객에게 삶과 죽음, 선과 악에 대한 깊은 생각을 남기며 초자연적인 힘과 인간 자신이 마주하는 한계에 대해 질문을 던진다.